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국힘이 이 년 전에는 오염수 방류 규탄 결의안을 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김기현, 박진도 여기에 이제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 경인매일에서 보도했어요. 에, 국힘 이 년 전에 오염수 방류 규탄 결의안, 에, 김기현 대표, 박진 외교부 장관도. 네, 그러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삼십 년간 백삼십칠만 톤의 방사능 오염수가 바다로 버려지게 된다고 지적을 했고, 에, 치명적인 삼중수소 비롯해서 육십여 종 방사성 물질 완전 제거 어렵다는 게 전문가들 의견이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년 전에 일본이 오염수 이 방류 결정을 내렸을 때 격렬히 반대하던 국힘이 에, 지금 침묵하거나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는 이 같은 최근의 국힘 반응을 두고 내로남불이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보면은 뭐 태영호 그리고 에, 김기현, 에, 그 여기에다가 이제 에, 지금 외교부 장관을 에, 맡고 있는 박진, 뭐 이태규 이런 사람들의 이름들이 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치인 말을 못 믿는 겁니다. 적어도 양심의 뇌가 있으면은 이렇게 행동 못하죠. 네, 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네, 국힘의원 오십구, 오십구 명 이 년 전에 후쿠시마 오염수를 반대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그땐 반대, 지금은 찬성하냐, 이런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예, 오염수 방류 반대, 그때는 많고 맞고 지금은 틀리다, 예, 이런 예, 비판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부산 해운대구 의회도 국힘 반대로 오염수 반대 결의안이 부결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에, 국힘의 제주도 의원들은 정부 일본 에, 오염수 방류 반대 입장을 밝혀야 된다, 이렇게 에, 나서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에, 이거 아주 바람직한 모습이고요. 국힘 제주도 의원들 여야 떠나서 일본 오염수 방류 반대한다, 이렇게 목소리를 낸 거고요. 네, 홍준표 국힘이죠. 국힘 시장은 에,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찬성하면 안 된다라고 소신 발언을 했고, 에, 이언주 국힘 전 의원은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끝까지 반대하길 바란다, 이렇게 외쳤고, 네, 이언주 후쿠시마 오염수 논란에 에, 국힘 소속 부끄럽다, 어느 나라 정당이냐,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네, 후쿠시마 오염수 논란에 이언주 윤정부 대체 어느 나라 정부인가 직격을 했습니다. 예, 국힘 내부에서도 이거는 여야를 떠나서, 여야를 떠나고 그리고 좌파 우파 이런 걸 떠나서 오직 에, 국민의 안전, 네, 국민의 안전과 어민, 네, 그리고 상인들, 또 세계 이 해양 생태계 보호적인 측면에서 양심의 소리를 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갈등의 또는 정치적 계산의 꼼수에 이용돼서는 안 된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